품질보다 우선해야 하는 가치는 없다. 품질과 안전에 대해서는 다른 어떤 것과도 타협하지 않는다 등 정의선 회장은 최근 품질 이슈에 대해 굉장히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삼 분기에는 이천십구 년에 벌었던 총이익과 맞먹는 삼조 원 넘는 돈을 품질 비용으로 때려박게 됐는데, 이 때문에 그가 회장이 되고 발표한 첫 실적 성적을 삼천억 적자로 올리면서 흑역사를 쓸 수밖에 없었죠. 이처럼 정의선 회장이 품질 문제에 대해 그 어느 때보다 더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이유는 Start of a New Chapter라는 취임 영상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그가 이차전지를 기존 내연기관 자동차와는 완전히 다른 결로 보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만큼 소개팅 자리에서 첫 인상이 중요하듯이 전기차 시장이 커지고 있는 지금 브랜드 이미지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죠. 그렇다면 현대는 불타는 엔진, 차가 박살났는데 터지지 않은 에어백, 급발진 등으로 한국에선 흉기와 자동차의 합성어인 흉기차라는 불명예스러운 별명을 갖고 있는데, 해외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최악의 평가를 받고 있는지 신뢰할 만한 곳에서 발표한 자료에서부터 실제 외국인들의 반응까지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참고로 이곳은 아이아이에이치에스라고 불리며 미국 자동차 안전연구기관으로 국가기관은 아니지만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높은 신뢰도를 얻고 있는 곳이죠. 실제로 많은 소비자들이 이곳 테스트 결과를 참고하여 자동차를 구매합니다. 또한 이곳의 가장 유명한 이벤트는 이천육 년부터 매년 안전한 자동차를 Top Safety Pick Plus 또는 Top Safety Pick으로 선정하여 발표하는 건데요. 테스트는 크게 충돌시험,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으로 평가되고, 충돌시험은 우수, 양호, 커트라인, 나쁨 사 단계로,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평가는 최우수, 상급, 보통 삼 단계로 나뉘게 되며 헤드라이트 성능 또한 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이아이에이치에스에서 발표한 이천이십 년 Top Safety Pick에 선정된 가장 안전한 자동차의 현대의 아홉 개 모델이 뽑히게 되면서 스바루와 함께 현대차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동차 브랜드로 선정되었고, 기아 제네시스를 포함한 현대자동차 그룹으로 따지면 총 열일곱 개의 모델이 선정되어 안전한 자동차를 세계에서 제일 많이 보유한 자동차 브랜드가 되면서 조금은 의외의 결과가 도출되기도 했었습니다. 대표 모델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국민차 아반떼와 소나타가 있고, 팰리세이드, 이건 기아 텔루라이트로 테스트했다고 논란이 좀 됐었죠. 그리고 제네시스는 현재 미국 출시를 앞둔 지브이팔십을 제외하고 세단 G 시리즈는 모두 랭크되었네요. 놀랍게도 지칠십이 나오기 전 망작이라고 평가받았던, 좋게 말하면 현대를 각성하게 만들어 지칠십 개발의 발판이 되어준 스팅어도 있었습니다. 여담으로 눈치를 채셨겠지만 Top Safety Pick Plus가 제일 높은 등급이고 그 바로 아래 등급이 플러스를 뺀 Top Safety Pick인데 두 등급을 나누는 기준이 매년 바뀌고 있지만 이천이십 년 두 등급의 차이는 없었습니다. 두 번째는 제이디 파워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이곳은 마케팅 정보 회사죠. 자동차를 구매한 사람을 대상으로 소비자 만족도를 조사하는데 신차 구입 후 삼 개월째에 한 번, 그리고 삼 년이 지나고 한 번, 총 두 번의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유튜브 같은 곳에서 질 높은 자동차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게 되면서 그 위상을 많이 잃은 건 사실이지만 과거 현대 소나타가 초기 품질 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했는데 이 결과가 알려지게 되자 미국 소나타 판매량이 십이 퍼센트 증가했던 적도 있었을 만큼 영향력이 높은 곳임은 분명합니다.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천이십 년 제이디 파워에서 발표한 초기 품질 조사 자료에 따르면 기아차가 닷지와 함께 소비자 만족도 일 위에 올랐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표시된 숫자는 백 대 자동차당 접수된 불만 건수를 의미하며 당연히 낮으면 낮을수록 자동차 품질에 대한 불만이 적다, 즉 만족도가 높다는 걸 의미하죠. 결과적으로 기아가 일 위, 제네시스는 오 위, 현대차가 십 위에 랭크됨으로써 현대자동차 그룹이 전반적으로 상위에 랭크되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품질 이미지가 좋은 렉서스, 혼다, 토요타 같은 일본 기업들이 중하위권으로 밀려있는 게 조금 재밌긴 합니다. 아, 그리고 테슬라는 기아차가 접수된 불만 건수보다 거진 두 배 많은 이백오십 건으로 꼴찌에 랭크되기도 했습니다. 이번엔 외국 현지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브레이크와 화재로 이슈가 되고 있는 현대 전기차 코나에 대한 외국인들의 코멘트인데요. 난 이 차를 사랑해. 이 차는 정말 제대로야. 난 그린 코나를 정말 좋아해. 오랜만에 한 최고의 소비였어. 그냥 지나칠 수가 없잖아. 내 거랑 같은 화이트 코나 네 대랑 블루 코나 한 대. 비현실적이야. 비엠에스 업데이트된 내 코나. 새로운 배터리 때문에 한 달 동안 버텼어. 리콜 받을 때 문제 있으면 배터리 전체를 갈아주는 거야? 아니면 문제가 있는 모델만 갈아주는 거야? 나 같은 경우엔 전체 배터리를 갈아줬어. 오늘 밤 코나를 삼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충전시킬 거야. 보통은 구십 퍼센트까지 충전하지만 리콜 업데이트 받은 후 테스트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 내일 코나가 무용지물이 되지 않기를 바라고 있어. 뭐 아니면 불 때문에 잠에서 깨겠지. 마지막으로 현기차의 안전성 품질이 아이아이에이치에스와 제이디 파워의 자료만을 가지고 해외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최소한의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